솔로몬의 애칭인 르무엘의 어머니가 르무엘 왕에게 간절하고 애절하게 부탁하는 부탁사항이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네 번째 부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대단한 안타까움 가운데 엄마가 아들에게 부탁하고 있는 메시지 중에 마지막이 오늘 본문입니다. 아들아, 재판을 바로 하라. 아들아, 재판을 바로 하라는 겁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왕은 입법과 사법과 행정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절대 권력자였습니다. 왕이 법이다 그래서 입법도 왕이 하는 것이고, 모든 재판도 왕이 하는 것이고, 행정도 왕이 하는 입법, 사법, 행정을 총망라해서 모든 권력을 갖고 있던 자들이 바로 왕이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선왕은 사법적 판단을 바로하는 능력의 소유자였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사법적 판단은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권력의 힘은 사법적 판단의 힘입니다. 과거 우리나라는 검찰이 절대 권력을 휘두르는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검찰총장 임명해놓고 검찰, 검찰총장을 통해서 정치를 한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고, 후진국가였을 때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검찰의 힘이 너무나 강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검찰의 힘을 나누기 위해서 경찰에게 힘을 나누어 주어서 검찰권과 경찰권을 구분함으로 인해서 검찰의 독주를 막는 이런 나라를 만들어 놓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검찰의 힘은 막강합니다. 검찰이 모든 사람을 죄시화하면 죄인이 되는 거고, 검찰이 죄가 없다면 없는 겁니다. 문제는 검찰이 정상적인 검찰권을 행사하면 괜찮은데 검찰이 정상적인 검찰권을 행사하지 않고 로비하고 뇌물받고 그래서 엉뚱하게 검찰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검찰들에게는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검찰의 잘못된 수사를 제동 걸기 위해서 공수처라는 새로운 조직체제가 만들어졌습니다. 문제는 전 국민에게 호응을 받지 못하고 만들어진 공수처이기 때문에 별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는 데 대해서 대단한 안타까움이 있는 기관이 바로 공수처입니다. 여러분 아는 대로 검찰들 잘못한 경우 많거든요. 그거 찾아내서 공수처에서 바로잡아라, 그게 공수처거든요. 사실은 잘 만들어진 건데 문제는 이 법이 국회를 통과되면서 일방통행화됐고, 그리고 국민들이 납득하지 못하는 현상 가운데 만들어져서 이것이 굉장한 문제를 일으키는 기관으로 전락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누가 검사가 됩니까? 여러분, 우리나라의 검사가 누가 되는 거예요? 검사는 공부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공부 못한 사람은 검사 될 수 없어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나라에서 최소한 검사 되려면 서울대 나와야 검사 되기 쉽습니다. 서울대학 안 나오면 검사하기 어려워요. 그럼 요즘 공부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공부 잘하려면 무조건 아버지, 어머니, 할머니, 할아버지가 부자여야 공부 잘합니다. 개천에서 용난다, 그런 시대는 지났습니다. 옛날에 제가 성장할 때는 중랑천에서 성장한 사람 중에서 사법고시 합격된 사람 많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다 지금 돈 있는 집 아들, 딸들이 공부를 잘하게 돼 있어요. 결국에는 검사는 어떤 사람에 의해서 나올 수밖에 없느냐? 돈 있는 집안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디서 나올 수밖에 없느냐? 좋은 대학 나온 사람 통해서만 나올 수밖에 있는 거예요. 그 외에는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권력은 굉장히 집중화될 가능성이 한국 땅에는 널려 있습니다. 노골적으로 표현하면 강북에 사는 사람들 검사될 확률 별로 없습니다. 강남에 살아야 검사됩니다. 권력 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사들의 장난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중요한 원리가 뭐냐면, 공부 많이 한 사람이 바로 뇌가 바로 돼야 그 세상이 바로 돼가지, 공부 많이 한 사람이 장난치기 시작하면 세상은 시끄러워지는 겁니다. 여러분, 돈 많이 가진 사람이 장난치기 시작하면 세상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희망을 거는 게 뭡니까? 검찰총장의 임명권도 대통령에게 있고 경찰청장의 임명권도 대통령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대통령이 바로 뽑히면 그래도 조금 기대할 만한 거예요. 그러나 대통령이 바로 뽑히지 못하면 검찰의 장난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인간은 근본적으로 내가 유리한 곳을 좋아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인간이 좋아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권력 있는 곳이에요. 힘 있는 곳을 인간은 좋아해요. 힘없는 자리를 인간은 절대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권력이 중요한 것입니다. 인간은 무엇을 따라가느냐? 돈을 따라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뭐 아무리 뭐 청빈하고 아무리 깨끗한 사람 같아도 인간은 돈을 따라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이 좋아하는 곳은 권력 있는 곳입니다. 인간이 좋아하는 곳은 돈 있는 곳이에요. 인간이 좋아하는 곳은 향락이 있는 곳입니다. 인간은 이 세 가지 유혹을 이겨내기는 그렇게 쉽지 않아요. 권력과 돈과 향락이 있는 곳을 좋아하지 않을 그런 권력자들은 많지 않아요. 역사를 보면 왕정시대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나 항상 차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차별받는 종류가 등장합니다. 첫째는 말 못하는 자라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 말합니다. 너는 말 못하는 자와, 이 세상에는 말 못하는 자가 많아요. 벙어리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배우지 못해서 법을 모르는 자는 벙어리와 같은 겁니다. 사람은 못 배우면 힘이 없는 거예요. 못 배우면 사람은 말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말 못하는 자가 누굽니까? 말 못하는 자는 말할 수 없는 능력이 없는 자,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자, 다시 말하면 못 배운 자입니다. 배우지 못한 사람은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이런 사람은 항상 억울한 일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특별히 법적인 면에서는 더 그래요. 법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가진 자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는 겁니다. 배운 자에게 항상 유리하게 작용하는 게 법입니다. 못 배운 자에게, 무식한 자에게 유리하게 작용하지 않습니다. 배우지 못해서 말할 수 없는 자, 항상 이런 사람들은 차별을 대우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느무엘의 어머니는 느무엘에게 배우지 못했다고 해서 억울하게 살지 않는 세상을 만들어줄 것을 그 아들 왕에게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배우지 못한 자가 천시당하고 멸시당하는 세상은 좋은 세상이 아니에요. 못 배웠다고 해서 무시당하는 세상 좋은 세상 아닙니다. 특별히 못 배웠다고 해서 공정하게 대우받지 못하는 그런 법적인 판단이 내려진다면 이건 비극의 세상이 되는 겁니다. 근데 항상 세상은 못 배운 사람은 배운 사람에게 짓밟힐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지켜줄 최후의 보루가 누구냐? 최후의 보루는 왕이에요. 그래서 느무엘 왕에게 말하는 거예요. 느무엘아, 재판 좀 똑바로 해라. 여러분, 그래서 대통령이 된 사람이 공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지 못하면 그 나라는 아름다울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말하는 겁니다. 이 세상에 차별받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말 못하는 자다. 왜 말을 못하느냐? 배우지 못해서.
두 번째로는 누구를 말하고 있습니까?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고독한 자입니다. 버림받은 자예요. 고독한 자란 말은 버림받은 자란 말입니다. 이 세상에는 힘이 없어서 버림받은 사람이 많습니다. 힘 없으면 버림받는 거예요. 어떤 사람 그래, 왜 내가 버림받았나 그래요. 힘이 떨어지니까 버림받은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항상 힘 있는 쪽에 편을 듭니다. 옳으냐 그르냐 관심 없습니다. 정의냐 불의냐 별 관심 없습니다. 내게 이익이 되느냐 손해가 되느냐 거기에 따라서 인간들은 편을 듭니다. 근데 항상 중요한 것은 고독한 자는 버림받을 가능성이 많은 겁니다. 여러분 재판을 해보세요. 버림받은 자가 이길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나는 별로 검찰 조직이나 경찰 조직을 잘 믿지 않습니다. 목사지만은. 왜? 정말로 옳은 검사 사상을 가지고 검찰을 섬기는 검사가 과연 얼마나 되겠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세상에는 힘이 없으면 버림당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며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세 번째는 곤고한 자가 있어요. 곤고한 자란 말은 쉬운 말로 뭐냐면 가난한 자예요. 세상을 살면서 돈이 없다는 말은 비참한 겁니다. 돈이 곧 권력이고 돈이 곧 힘입니다. 가난한 사람이 재판에 이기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돈이 있는 사람이 재판에 지는 것은 우리가 평생 한번 볼뚱말뚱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가난하게 되면 항상 멸시당하게 돼 있어요. 가난하면 곤고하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런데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르무엘에게 말하는 겁니다. 가난하다고 해서 억울하게 재판하지 않도록 너 재판 좀 잘해라. 여러분, 잠언서가 기록될 당시에 엄마가 아들을 향해서 이 정도 말을 남겼다는 것은 이건 상상을 초월한 겁니다. 네 번째로는 궁핍한 자입니다. 궁핍한 자는 쉽게 말하면 배고픈 자예요. 여러분, 배고픈 자는 힘이 없는 거예요. 이 땅에 먹지 않고 힘을 쓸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배고프면서 큰 소리 칠 사람은 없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고픈 자는 항상 법적인 판단받아도 손해볼 가능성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이 세상에 불쌍한 사람의 종류를 네 가지로 정리합니다. 첫째는 배우지 못한 사람. 여러분, 여러분 오직 하면 아는 게 힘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아는 게 힘이 되겠습니까? 모르면 인간은 힘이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 불쌍한 사람은 권력 없는 사람, 힘 없는 사람. 세 번째, 이 세상에 불쌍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 네 번째, 이 세상에 가장 불쌍한 사람은 배고픈 사람입니다. 이 네 가지를 놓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배우지 못하고 권력이 없고 가난하고 배고픈 사람은 항상 인권 사각지대에 놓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인권이에요. 배우지 못했다고 해서 인권이 무시당하면 안 되고, 권력 없다고 해서 인권 무시당하면 안 되고, 가난하다고 인권, 인권이 무시당하면 안 되고, 배고프다고 해서 인권이 무시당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 인권 사각지대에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여러분, 우리는 기억하지 않습니까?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습니다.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어요. 힘 있는 자나 힘 없는 자나 가난한 자나 부자나 배고픈 자나 배부른 자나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먼저 인정해야 인권이 무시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작품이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너도 하나님의 작품, 나도 하나님의 작품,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만들어 놓은 작품이 못 배웠다고 해서 인권이 무시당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목사이기 때문이 아니라 항상 어디 가든 간에 나는 약자들을 도와주고 약자 편에 서서 살아가는 목회를 구사하기 위해서 저는 나름대로 애를 써왔습니다. 노예에서도 약자가 고통당하는 그런 노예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하나님의 작품을 폄하하면 안 됩니다. 가난하다고 무시하고 못 배웠다고 무시하고 권력 없다고 돈 없다고 무시하면 그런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라 사이의 삶이 절대로 아닙니다. 배우지 못했어도 모든 만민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권력이 없어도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가난해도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배고픈 존재라고 해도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왕권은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특히 썩은 권력은 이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습니다. 여기에 인류의 비극이 있습니다. 이것이 역사의 비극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좀 배우셨습니까? 교회 안에서 못 배운 사람이라고 무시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좀 세상 권력 좀 가졌습니까? 권력 없다고 다른 사람 무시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을 주어서 돈 좀 가졌습니까? 돈 없다고 남을 멸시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배 좀 부르다고 배고픈 사람 무시하는 일이 없기를 원합니다. 느무엘의 어머니는 말합니다. 배우지 못했다고, 힘이 없다고, 가난하다고, 배고픈 존재라고 재판에서 억울함을 당하지 않도록 재판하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솔로몬아, 입 다물고 있지 마라. 가난한 자가 억울한 일 당하는데 입 다물고 있지 마라. 입 열어라. 솔로몬도 그렇게 정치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는 입을 열어서 공의로 재판해라. 곤고한 자, 궁핍한 자가 억울한 일 당하지 않도록 신원해 주어라. 말씀하는 말씀 잘 들으면서 예수 믿는 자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이 판단에 우리 모두 겸허하게 말씀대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인류의 인권은 동등합니다. 남녀의 인격이 동등하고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인격이 동등하고 배운 자와 못 배운 자의 인격이 동등한 겁니다. 교회에서 성직자와 교인의 인격이 동등한 것이고 어느 누구의 인격도 우월할 수는 없는 겁니다. 우리 모두 호모 심비우스 정신을 가지고 우리 함께 격려하고 우리 함께 잘 사는 그런 놀라운 믿음 좋은 교회, 우리 주하늘교회를 만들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나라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기도 주신 말씀이 여러분의 뇌와 여러분의 심장을 지배함으로 항상 말 한마디 할 때에 남 무시하는 말 하지 마시고 행동 하나 할 때에 남의 인격에 상처 주는 행동 하지 마시고 항상 겸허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쳐다볼 때에 아, 저분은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나님의 작품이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져서 이 사실을 인정하고 사람을 대할 수 있는 그런 진짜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주의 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땅에 배우지 못해서 말 못하는 자로 인해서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땅에 힘이 없어서 버림받은 인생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이 땅에 돈이 없어서 곤고하게 사는 사람, 이 땅에 배고픔으로 궁핍함 속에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게 사는 것조차도 어려운데 세상에 권력 있는 사람들은 이들의 재판을 더 억울하게 만들고 가진 자에게만 승리를 부여하는 이런 못된 집권자들은 또 이 땅에 얼마나 많습니까? 권력 가지고 돈 가지고 장난치는 인생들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이 땅 우리 대한민국을 진짜 민주주의 국가, 인권에 존중받는 국가로 만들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대한민국의 앞날이 너무나도 걱정스럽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어찌하여 신앙적으로 인격적으로 삶으로 훌륭한 지도자는 배출되지 못하고 항상 우리는 안타까운 지도자를 세워놓고 답답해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나라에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모든 만민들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존중받는 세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오늘 또 말씀 주셨사오니 느므엘 같은 훌륭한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세상 안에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